자, 오늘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오늘 이제 공지사항에 새로운 이벤트라고 해야 되나요? 전 이거 이벤트라고 부르기는 좀 싫은데 정보가 나와가지고 한번 얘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지엠 다이어리에 올라온 내용인데 이제 오늘 오후 세 시에 올라왔어요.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 소위 말하는 전생슬이라는 애니하고 이제 콜라보를 진행한다고 해요. 그래서 내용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포스터 하나 보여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coming soon 시월 이십팔 일 업데이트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라는 내용인데, 근데 지금 이게 너무 일정이 빡세서 아마 제가 콜라보를 뽑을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가 한정 캐릭터가 나왔던 주기를 갖다가 다 메모장에 좀 적어봤어요. 좀 조사를 해보니까 일단 시작이 이월에 이제 랑디 디엔엘 세리스 이렇게 나왔고요. 유월에는 헤로나, 칠월에는 바피네, 팔월에는 리제로 콜라보였죠. 렘 에밀리아 콜라보 있었고, 바로 다음으로 남세리아 같이 있었어요. 남세리아는 이제 따로 한정 캐릭터였고요. 그리고 구월에 루나 랑디, 그리고 시월에 전생슬 콜라보 이렇게 했는데, 아니 이월에 랑디 세리스 디엔에이 이렇게 나온 거는 괜찮고 유월에 이제 헤로나가 나왔잖아요. 이 삼 개월 동안 책갈피가 이제 모을 시간이 있으니까 이건 좀 괜찮았어. 근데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매달 한 캐릭만 나온 것도 아니에요. 유월에는 헤로나, 칠월에는 바피네 뭐 이렇게 한 캐릭씩 나오다가 팔월 딱 들어가기 시작하고서는 한정 캐릭터가 세 캐릭, 구월에 한정 캐릭터 두 캐릭, 시월에 이제 전생슬 콜라보 아마도 두 캐릭인 걸로 생각을 해요. 저번에 이제 리제로 콜라보 때 렘 에밀리아 두 캐릭이 픽업이었던 거 생각을 해보면은 두 캐릭인 걸로 예상을 해보는데, 근데 이게 지금 한정 캐릭터 일정을 제가 뽑아놨지만은 사실은 지금 란 픽업을 하고 있거든요. 이 란 캐릭터도 지금 픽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란을 간지나가지고 뽑았단 말이야. 근데 란을 뽑으신 분들도 있고 한데 이 캐릭터가 중간중간 이제 성향이 좀 좋은 게 껴 있었어요. 근데 저거에다가 지금 캐릭터가 지금 몇 개가 지금 신캐릭이 나오는 건지 저는 지금 가늠을 못하겠어. 지금 이런 한정 캐릭터 스케줄을 제가 따라가기가 너무 벅차요. 유월 이때는 그래도 약간 괜찮았어. 바핀의 여유가 좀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책갈피를 좀 모으고 그랬었는데 너무 일정이 심하잖아요. 이월에서 유월 넘어갈 때는 한 삼 개월 정도 텀이 있었는데 유월부터 지금 거진 언제야? 육, 칠, 팔, 구, 십 다음 달까지 만약에 넘어간다고 하면은 십일월 육 개월 한 반년 동안 지금 매월 콜라보가 좀 나오고 있다는 판이어가지고 이게 좀 좋은 소식이라고 알려드리고 싶은데 아 이게 웃음밖에 안 나오네 진짜. 아니 좋은 소식이라고 알려드리고 싶은데 막 축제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 저도 지금 책갈피 소진이 다 됐어요. 지금 소환에 보면은 지금 이렇게 백십이 개밖에 안 남아있어. 그래서 중간중간에 신캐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지금 저것도 그렇고 저것뿐만이 아닐 거야. 지금 저는 이제 성약 캐릭터만 얘기를 한 거야. 성약 캐릭터만. 우리 책갈피가 모자란 거를 얘기를 할 때 성약 캐릭터만 얘기를 한 건데, 여기에다가 이제 신비 캐릭터도 끼면은 진짜 뽑기 관련해가지고 너무 빡센다는 게 느껴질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 천잼 픽업도 있었죠. 사성. 그리고 이번에 벨리안 있죠. 그리고 다음에 화랍이 있죠. 이거는 이제 한 달마다 로테이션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 한 달마다 로테이션이 들어오는데 천젤리카, 벨리안, 화랍이까지 해가지고 아마 저거를 다 따라가기에는 제가 좀 약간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일정이 좀 빡센 것 같아. 명함만 따로 놓는다고 생각을 해도 와, 이게 너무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일정이 너무 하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전생슬 콜라보는 저는 아마 뽑을지 안 뽑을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여기서 뽑으려면은 막 신비가, 아니 신비갈피래. 그 책갈피 같은 거 막 과금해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너무 지친다. 그냥 제가 그냥 이 예전에 예전에가 아니지 저번부터 좀 얘기를 했던 게 에픽세븐 너무 지쳐요 라고 얘기를 했던 게 개인적으로는 아, 내가 너무 방송을 너무 빡세게 했나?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일정을 보니까 아니네. 매월 콜라보 캐릭터 한정 캐릭터 막 이래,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아니 내가 지칠 수밖에 없지. 한 두세 달에 한 번 이렇게 있고 그러면은 내가 이해를 하는데 뭐 매번 이렇게 한정 캐릭터가 나와버리니까 와, 이거는 페이스를 따라잡기가 너무 힘들어졌어요. 물론 뭐 좋은 캐릭터로 나올지 안 나올지 그건 모르는 거겠지만은 한정 캐릭터는 거진 좋은 성능으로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가지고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콜라보 관련해가지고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